일단 스파게티 소스부터 이걸 이렇게 해서 대충 하고 쪽 면을 좀 뿌리고 잘 먹겠습니다. 끌려요. 원딜 해야지. Hi, 나 캐트 할까? 마오카이 텔 말고 탈진 들어서 녹턴 나한테 들어올 때 탈진 걸어주는 거 어때? 안돼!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친구한테 니 롤 실력 애교용 말하면 싸움 나냐? 에피 코코님 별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수고용.
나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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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laughs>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 미니언 잘 먹었어. 땡겨 먹어야지. 땡겨 먹어야지.
내가 살아남은 데는
아, 나! 뭐야, mana가. <laughs> 제발! <gasps> 저 왜 이렇게 잘해? 친구 아니야? 아, 이번 판 좀 탈게. 고맙다.
새끼 지금 똥 싸면서도 상체가 캐리 중이라 표정 밝은 거 봐라. 진짜 이 게임 결국 원딜 차이로 지고 팀원들한테 욕 한 사발이 처먹었으면 좋겠다.
뭐라고? <laughs> 박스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나 궁을 쓰고 싶은데 궁이 왜 안 써지냐? 아, 나 궁 스마트 키로 바꿔야겠다. 아니, 궁 쓸랜다가 갑자기 없어졌어, 그 원이. 우르곳 형님, 부캐이신가요? 아무 겁나 썰어야지. 오오오? 이야! <laughs> 와, <laughs> 와, 오빠 짱! 오빠 짱! 얘 미쳤다. 얘 16kill 먹었어. 와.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도 껴줘. 아! 아, 진짜. 아, 나는 딜도 하고 싶은데 딜을 하지도 못하고 끝났어. 아, 얘 줘야겠다. 와, 얘 미쳤다. 어, 나쁘지 않은데? 자작하게 잘 넣었는데? 상대 원딜보다는 조금 못 넣었는데. 감사합니다. 이겨주셔서. 원딜 너무 재밌잖아. 원딜 너무 재밌잖아. 원딜로 올려야지. 야, 나서스
문 앞에 디저트 도착했대. 가서 가져와라.
디저트 시켰어? 모찌 시켰어? 개새끼야, 없잖아! 아, 카이사 나왔다. 카이사랑 캐트 싸우면 누가 이겨? 야, 그냥 방감 캐트를 할까? 왜냐면 티모 때문에 평타 못 때릴 것 같아서. 어, 얘 화났다, 얘 화났다. 어, 짜이라 화났다. 어, 왜 이래? 어?
만큼 쉽게 바뀌지 않아.
불츠 어디 갔어? 불츠 왜 저기 있냐?
누구나
에? 어? 빨리 불 쳤을 때 빨리 이득 봐야 돼, 우리는. 평타 견제보다 지금 빨리 포탑 골드를 빨리 뜯는 게 더 우선이거든요. 아. 아니, 왜? 왜 니가 처먹으려고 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laughs>
왜 2대1인데 카이사랑 CS 가 같은 거요?
말고 사냥해야
근데 남들은 직장 다니면서 할 거 다 하고 게임하는데 너는 밥 먹고 게임만 하면서 왜 못해요?
뭐라고요?
직스가 차 사면 카직스.
와, 꿀잼.
내 손으로 끝내.
아, 1분. 이야! 죽여! 죽여! 와, 개재밌겠다. 어호호, 야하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
던진다. 내꺼, 내꺼, 내꺼. 야, 오늘 안에, 야. 그냥 바로 가겠다. 실버 바로 못 가는 게 이상한 거지. 인정? 봐, 나 20점씩 줘. 나랑 우디를 리포트 해달래. 자기 자신 리포트 해달라는데? 오케이. 해줘야지, 그러면. 진의 재미를 이제 알았어. 나 원래 진 싫어했거든. 총알 가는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근데 이게 은근 그 딜 뽕맛이 지린다니까? 오케이, 교환 나쁘지 않음. 이야! 커튼콜!
적을 포탑을 파괴.
성하나.
아니요. 이게 나야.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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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후! 커튼콜 열린다! 하나, 둘, 셋. 아싸! 또 이겼지롱. 나 3연승 중인가 지금? 5연승인가? 야, 나 전게임에서 명예를 2개나 나왔어. 5연승 중이야? 와, 나 딜 봐. 딜 겁나 잘했어. 원딜 차이. 원딜 너무 재밌잖아.